확률이다 얘기예요. Probability. 자, 왜? Impossible하게 버그하는 <laughs> probability, probability죠. 거기에 이니셜 P를 따와서 얘는 확률을 이제 P다 이렇게 이제 정의할 건데, 이 확률이 뭐냐면, 이 확률이라는 이 단어는 사실 뭐랄까, 음, 내용이 학생들이 어렵다고 느껴지는데, 마, 많은 학생들이 어렵다고 느껴요. 근데 이걸 어렵다고 느끼는 이유가 뭐냐면, 이 단원 자체에 나오는 내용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라 앞에서 배웠던 경우의 수 있지. 이게 어려워가지고 확률을 못 구하는 이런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laughs> 약간 엄한 사태가 벌어지는. 그래서 사실은 이 내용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다 이 얘기예요. 오케이? 근데 외울 건 좀 많아.
네.
알겠어? 외울 게 좀 많은데 그것을 뭐랄까, 어, 기본적인 것들은 당연히 뭐 외워줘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좀 쓰잘데기 없는 것들도 외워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외울, 외울 필요가 있는 거다 없는 거다 선생님이 구분을 해줄 테니까 일단 내용 정리되어 있는 것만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네.
아시겠죠? 어. <clears throat> 자, 확률은 뭐냐면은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너네가 알고 있던 전체 무언가분의 어, 그냥 해당되는 그 무언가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가령 예를 들어서 전체 집합이 있어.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집합이 요만큼이야. 그럼 전체 원소의 개수분의 요만큼의 원소의 개수 이렇게 하면 되겠지. 또 뭐 전체 경우의 수가 이만큼이 있어. 근데 원하는 경우의 수가 요만큼이야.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주사위를 던졌어. 그러면 어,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지?
여섯 가지.
어, 여섯 가지가 되죠. 그 중에서 뭐 짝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는 몇 가지야?
세 가지.
세 가지다. 그럼 육분의 사로 확률이 이분의 일이다 이런 얘기예요. 주사위 한 개 던졌을 때 짝수 나올 확률. 이해가죠?
네.
어렵지 않아요? 어. 심지어 뭐 이런 것도 되는 거야. 내가 어, 이만큼의 길이가 있는데, 알겠지? 어떤 조건에서 만족하는 길이가 요만큼밖에 없는 거야. 그럼 전체 길이분에 해당되는 요만큼의 길이도 확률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전체 넓이는 이만큼인데 이만큼인데 여기서 요만큼의 넓이가 해당되는 <laughs> 넓이야. 어, 오케이? <laughs> 그러면 전체 이렇게 분의 요만큼의 넓이도 확률이 될 수 있다는 거지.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 오케이.
네.
자, 그래서 그런 각각을 가리켜서 우리는 수학적 확률, 통계적 확률, 기하학적인 확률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놨단 말이지. 상황 이해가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을 뭐 정확하게 구분 지어야 된다 이런 건 별로 의미가 없어. 알겠지? 봤을 때 전체에 해당되는 그, 아, 전체의 분에 내가 원하는 그 무언가가 바로 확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비율이. 알겠죠? 어, 오케이. 아, 심지어 이것도 있어요. 전체 확률 분에 해당되는 확률도 확률이야. 심지어.
음.
알겠어? 어, 자, 그런 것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녀석을 원소의 개수로 표현하면 엔유분의 엔에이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원소의 개수로 따지자. 근데 앞으로는 얘를 뭐라고 읽을 거냐면 피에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거다. 그럼 피에이가 뭐냐면 probability. 알겠지? 그 거기에 이니셜 P를 따와서 <laughs> 어, A라는 사건으로 치자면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라고 읽어주면 돼요. 성해가? 어, 그럼 피에이 여집합 이건 뭐라고 읽으면 돼?
A가 일어나지 않을.
그렇지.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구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똑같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이 피에이의, 피에이의 성질에 대해서 어, 지금부터 알아보자. 자, 피에이는 어떻게 나온 거라고 했어? 엔유분의 엔에이다. 엔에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랬지? 얘 피에이다 이랬죠. 그죠?
네.
맞아요? 그럼 이 A라고 하는 애는 사실 뭐보다 작냐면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보다는 당연히 작을 거 아니야. 그지?
네.
어, 그 다음에 공집합의 원소의 개수보다는 당연히 크겠죠. 맞아요?
네.
어, 그럼 여기에 있는 요 녀석이 확률이 얼마지?
영,
어, 영이고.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확률은 얼마?
일,
일이죠. 어, 그렇죠. 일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에 나오는 사건 자체를 우리는 무슨 집합을 가지고 놀고 있어? 공집합 가지고 놀고 있죠.
네.
어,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공사건 확률이라고 부르고요. 의미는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지 않을 확률이다 이런 얘기가 돼요. 그 다음에 얘는 이게 U가 뭐야?
전체.
전체 집합이죠. 어, 그래서 얘는 전사건 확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의미가 뭐야?
꼭 일어날.
어, 반드시 일어나는 거죠. 반드시 일어나는 확률이에요. 알겠죠? 일로 와봐. 응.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반드시. 딱 이렇게 반드시 일어나는 그런 확률을 우리 일 이렇게 똑바로 썼잖아요. 그죠?
네.
어, 그렇잖아요. 그지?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의미상 아, 정의에 해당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아, 됩니다. 어. 그래서 확률을 막 계산을 했어. 그래서 일 점 삼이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게 아니라 빨리 다시 계산하는 거죠. <laughs> 안 돼요. 막 이래 자괴감에 빠져있지 말고. 알겠어? 안 돼. 어떡하지? 뭐 이게 아니라 어? 일 점 삼이 나왔어. 망했네. 다시 계산하는 거야. 빨리 뭔가를 찾아서. 알겠죠? 어, 그래서 영하고 일 사이 나오는 값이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됐죠? 어, 오케이. 자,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자, 그럼 얘는 뭘까요? 의미가 <clears throat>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이다.
B. 일어날 확률.
이렇게 읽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얘는 집합의 내용하고 똑같이 갖다 씁니다.
네.
어떻게 해주면 될까? A가 일어나거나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할 때는 A가 일어날 확률과 B가 일어날 확률을 더해. 그러면 이렇게 교집합이 생겨 안 생겨?
네. 생겨요.
<clears throat> 생기겠죠? 그걸 빼주면 됩니다. 근데 이거 읽을 때 우리가 경우의 수에서는 얘를 뭐라고 읽었었지?
교집합.
아닌데? 그건 집합에서 얘기고.
아, 반, 그리고.
그리고 아니 물론 그리고죠.
A.
and 그리고 영어로는 드로잉 그리고.
동시에. 응.
<laughs> 아 그래. 아 그렇지. 뭐라고요? 아 방금 정답이 나온 것 같아요.
And요. 에? 동시에, 동시에.
아니라니까. 아 그렇지. <laughs> 동시에. 맞아요. 자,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laughs> 우리는 and 동시. 어 그렇죠? 어, 우리는 그래서 얘를 읽을 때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면 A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B가 일어날 확률을 더하고 그 다음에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빼버리시면 된다. 이거 이해가니 여기까지?
네.
아, 그래요. 자, 세 번째. 그러면 이제 배반 사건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배반 사건의 확률이다. 근데 배반 사건의 확률의 이 배반은 내가 경우의 수 할 때 설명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우, 왜 했어요? 바로 뭐예요?
배반이에요.
어, 그러니까 배반의 장미? 어, 배반 무슨 뜻이야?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그런 사건을 배반이라는 거죠. 아, 그래서 이 배반 사건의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이 얼마가 되는 상황이다?
영.
그렇지. 영이 되는 상황이다. 그럼 결국 따라서 A와 B가 배반이다 라고 하면 배반이다 라고 하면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은 그냥 A가 일어날 확률 뭐를? B가 일어날 확률을 더하면 끝나는 거예요.
네.
이해가니? 그리고 이 배반 사건은 좀 중요한 의미를 띠죠.
네.
수학적으로. 어떤 의미냐면은 우리가 케이스를 나눠갈 때, 그렇죠? 우리가 이제 어떤 문제를 푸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케이스가 여러 가지로 나뉘어. 그렇죠? 근데 그 나뉘는 기준이 뭐냐면은 바로 배반 사건으로 나누는 거란 말이야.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경우. 이해가요? 우리가 절대값 x 어떻게 나누지? 풀어낼 때?
플러스 마이너스.
나는 그게 아니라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누잖아.
아, 네.
네.
그러니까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거지, 그 상황 자체가.
어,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나눠가는 거. 그런 의미예요. 상황 이해하시죠?
네.
어, 오케이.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 뭐가 있을까요? 어, 에, 네 번째. 여사건 확률.
여사건, 여사건입니다. 정확히 여사건이에요. 자, 이 여사건 확률이라는 건 뭐냐면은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 상황이죠.
네.
어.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주면 된다고?
일.
전체에서?
A가 일어날 확률을 빼요.
A가 확률 빼요.
그렇죠. 그럼 전체 확률은 뭐라 했어?
일이요.
일이죠. 거기서 바로 A가 일어날 확률을 빼주시면 되는 거야. 이해가니?
네.
네.
근데 이런 건 문장의 힌트가 다, 다 주어진다고 했죠? 기억, 기억나요? 적어도 그렇지.
적어도
또 그렇지.
오 이상?
이런 말들이 주어지면 <clears throat> 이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사건을 이용하더라. 이런 얘기예요.
네.
이해됐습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설명하지 않은 몇 가지가 있는데 <clears throat> 그냥 참고로만 알아두셔도 돼요. 근원 사건이라는 것이 있어요. 근원 사건. 근원, 뭔가의 근원이 되다 이런 뜻이겠죠, 그죠? 맞아요?
네.
어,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사건 자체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알겠지? 더 이상 나누어질 수 없는 상태를 근원 사건이라 합니다. 가장 근본적인 상태. 가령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졌어요. 그 나온 눈의 수가 몇 가지라고?
여섯 가지.
더 이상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뭘 나눠요?
여섯 가지 케이스 이외에 더 나누는 수가 있어, 없어? 어, 당연히 없잖아요.
없어요.
그죠? 맞아요?
네.
어, 막 예를 들어서 일 점 삼이 나온다든가 아니 일과 이가 동시에 나온다든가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경우를 최대한 쪼개놓은 상태를 우리는 근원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상황이 가시죠?
네.
아, 근데 이건 뭐 나오는 경우가 몇 가지냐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이해됐어요? 음, 오케이. 네, 뭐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시행과 사건에 관련된 내용들이 되겠고, 요건 이제 두 번째, 이게 이제 첫 번째 내용이고, 두 번째 내용은 어, 조건부 확률 얘기예요. 이게 아파트야. 아, 아파트, apartment가 아니고요. 앞부분이에요. 오케이? 어, 그리고 이제 뒷부분에 조건부 확률 내용이 나옵니다.
네.
자, 조건부 확률 갈까요?
네.
그래요. 근데 나 자꾸 목에 이렇게 뭐가 막힌 것 같냐? 잠깐만 물 좀 마시고 합시다.
네.
응.